네, 안녕하세요. 젝키 학원별곡. 오늘은요, 가장 얄미운 친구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얘들아, 미안해. 나 오늘 도시락 안 싸왔거든. 그냥 잘게. 응? 야, 강성훈! 땡이야! 너만 쉬었다.
야, 너네들도 쉬었다 하고 싶냐?
예!
좋아, 그러면 자, 이 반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사람. 어?
선생님!
장수원. 그래.
여기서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M 플러스 M. 성훈아, 고래가 그게 뭐야?
나는 시험 때 머리를 기르면은 시험을 잘 보는 그런 징크스가 있어.
나는 한 달 동안 목욕을 안 했다?
아, 여러분. 요번 학기 말고사 성적이 나왔어요. 근데 이 반이 꼴찌야. 근데 재덕아, 넌 체육만 빼고 다 가야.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니야, 죄송할 건 없어. 너가 한 과목에만 열중한 탓이지 다음번에는 다른 과목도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봐. 둘, 셋, 넷. 한 송이 들꽃을 피우기 위해 꽃쪽새는 그렇게 울었나.
네, 선생님! 계산을 까먹었습니다.
네, 여러분은 과연 어떤 방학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방학이라고 해갖고요. 맞나? 이거 아닌데. 죄송합니다.
Music, please.
저희 언제나 여러분 사랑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여태까지 활동하는데 많은 성원 보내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 힘에 입어서 다시 더 멋진 모습으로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땀에 절어 잠을 깬다.